네, 이 실업급여 부정수급과 육아휴직급여 부정수급 단속이 최근 심해지고 있습니다. 아주 철저하게 단속을 하고 있는데요. 최근에 구직급여, 실업급여 부정수급으로 적발되었다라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. 자, 이럴 때 이거 어떻게 처리할까요? 네, 이거는 대리인을 선임을 해서 고용보험의 이의신청 또는 심사 청구나 재심사 청구를 할 수가 있는데요. 공인노무사가 대리인으로 선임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좀 억울한 부분이 있다, 내가 이거를 해명하고 싶다라는 부분이 있다면 노무사를 선임을 해서 이의신청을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만약 이런 게 해소가 되지 않으면 적게는 2배, 많게는 5배까지 추징을 당할 수가 있어요. 사안마다 조금 경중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잘 대처하시길 바라겠고, 가능한 한 부정수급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데, 만약 이게 적발이 되었다, 육아휴직급여나 구직급여 수급이 뭔가 좀 문제가 생겼다 라고 하시면 꼭 노무사를 선임을 해서 이의신청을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.